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에 가장 먼저 찾으시는 것은 새로운 설교도 아니고 더 창의적인 프로그램도 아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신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말할 수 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나는 내 삶의 대부분을 기도하는 사람들 곁에서 살아왔다. 그들과 함께 울었고, 함께 엎드렸으며, 때론 말없이 기다리며 하나님의 응답을 함께 붙들었다. 나는 그들의 무릎에서 신앙이 무엇인지를 배웠고, 그 눈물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는 동안 나는 설교하고 글을 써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고, 전쟁의 한복판에서는 총소리보다 큰 절망 속에 병사들의 영혼을 위해 밤을 지새우며 기도했다. 그러나 가장 깊은 사역은 항상 무릎 위에서 시작되었다. 내가 깨달은 것은 기도 없는 사역은 허공을 치는 일이며 기도 없는 교회는 방향을 잃은 배라는 것을. 기도는 선택이 아니다. 기도는 사역의 준비가 아니고 사역의 예열도 아니다. 기도는 곧 사역 그 자체다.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시고 기도 없는 순간 사역은 사람의 손으로만 돌아간다. 나는 회중 앞에 서기 전 무릎으로 먼저 기도했다. 사람을 설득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꺾이기를 구했다. 왜냐하면 기도 없는 입술은 능력이 없고 기도 없는 말은 하늘에 닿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무릎을 먼저 보신다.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구했는지를 보신다. 기도하는 사람이 먼저다. 계획보다 사람이 먼저고 사람 중에서도 기도하는 사람이 먼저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비전을 맡기시고 그 사람 곁에 하나님은 임재하신다. 나는 자주 이런 말을 들었다. 기도는 중요하죠. 하지만 현실이 급합니다. 지금은 기도보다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대답했다. 기도 없는 행동은 하나님 없이 시작된 일일 수 있습니다. 설교자는 청중의 박수를 받을 수 있다. 하지만 기도자는 하나님의 응답을 얻는다. 설교자는 감동을 줄 수 있다. 하지만 기도자는 변화의 문을 연다. 세상은 기술 있는 사람을 찾지만 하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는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지금 이 시대의 지도자들은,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기도하는 사람들인가? 우리는 예배당은 세웠지만 무릎 꿇는 자리는 얼마나 지켜내고 있는가? 우리는 설교는 했지만 눈물로 기도한 설교는 얼마나 되었는가? 기도는 말의 힘이 아니다. 기도는 믿음의 자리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이 땅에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한다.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먼저 기도로 준비합시다. 하지만 나는 그 말이 늘 아쉽다. 왜냐하면 기도는 시작 전에 필요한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 자체이기 때문이다. 나는 한때 그렇게 생각했다. 기도는 말씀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고, 기도는 사역에 앞선 영적 정비라고 말이다. 하지만 아니었다. 시간이 흐르고 고통과 실패의 순간들을 지나며 나는 점점 더 확신하게 되었다. 기도는 준비가 아니라 사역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바로 그 자리다. 우리는 너무 쉽게 사역을 조직으로 만들었다. 계획을 세우고 사람을 모집하고 운영 방식을 고민하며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기도는 뒷자리에 밀려나곤 했다. 그 결과 사람은 많아졌지만 능력은 사라졌고 전략은 세밀해졌지만 열매는 말라갔다. 왜냐하면 기도 없는 사역은 하나님 없이 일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이다. 기도 없이 준비한 설교는 단어는 많았지만 울림이 없었고, 기도 없이 시작한 모임은 사람은 모였지만 하나님의 임재는 느껴지지 않았다. 그때마다 나는 무릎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사역의 본질을 회복해야 했음을 깨달았다. 기도는 사역 이전의 연습이 아니라 사역의 핵심이다. 기도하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순간이다. 많은 이들이 기도를 중보자의 사명이라 부른다. 맞다. 하지만 나는 기도를 영적 전쟁터라고 부른다. 왜냐하면 기도는 단지 돕는 일이 아니라 앞장서는 일이기 때문이다. 기도하는 자는 보이지 않는 전선 앞에 서 있는 병사다. 무릎을 꿇고 있지만 사실은 가장 치열한 전쟁 한가운데 서 있는 것이다. 사람들은 내가 조용히 기도할 때 잠시 쉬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건 오해다. 기도하는 시간은 가장 분투하는 시간이었다. 내 안의 교만과 싸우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 뜻을 꺾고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그분을 신뢰하려 애쓰는 내면의 전쟁터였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기도를 사역 전에 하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기도는 사역이고, 기도는 전쟁이고, 기도는 하나님을 붙드는 일이며, 기도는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일이다. 기도 없는 설교는 말에 불과하다. 기도 없는 교회는 모임에 불과하다. 기도 없는 봉사는 행동에 불과하다. 하지만 기도로 덧입혀진 그 사역은 하늘의 권세를 입는다. 그리고 그 권세는 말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오직 무릎으로만 얻어지는 것이다. 기도는 준비가 아니라 사역이다. 기도는 곁일이 아니라 중심이다. 기도는 문 앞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방 안으로 들어가는 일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역은 다시 살아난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은 선명해진다. 그리고 그곳에서만 나는 참된 일꾼이 된다.
나는 한동안 오해했다.
기도는 드리는 것이고 응답은 하나님의 주권이니 기다리는 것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는 알게 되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그것이 기도의 본질이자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분명히 말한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은 단지 위로의 말이 아니다. 이것은 약속이다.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길이며 응답은 그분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증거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듣고 계셨고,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움직이셨다. 때로는 그 응답이 즉시 오지 않았다. 그러나 나중에 돌아보면 언제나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응답하셨다. 나는 기도의 응답을 믿는다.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자녀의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보다 더 나를 아시기 때문이다. 나는 어떤 날은 무릎 꿇고 울기만 했고, 어떤 날은 말없이 머물기만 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셨다. 침묵 속에서도 그분은 응답하고 계셨다.
기도는 말이 아니라 관계다. 그분과의 연결이다. 그리고 그 연결이 끊어지지 않는 한 응답은 오고 있는 것이다. 나는 종종 성경 속 기도하는 사람들을 묵상했다. 한나는 눈물로 기도했고, 엘리야는 하늘을 열었고, 다니엘은 하루 세 번 무릎 꿇었다. 그들은 모두 응답받는 기도의 사람들이었다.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했고, 믿음으로 구했고, 지속해서 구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응답을 받았다. 기도의 열쇠는 기술이 아니다. 기도의 능력은 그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있다.
나는 종종 이런 질문을 받는다. 어떻게 하면 능력 있는 설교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대답은 단순하다. 기도에서 온다. 하나님의 능력은 기도하는 사람 위에 임한다. 그 어떤 탁월한 훈련도, 그 어떤 경력도 무릎 꿇는 시간만큼 하늘의 능력을 가져다 주진 못한다. 그것을 수없이 경험하며 살아왔다. 기도의 양만큼 능력은 자란다. 기도의 깊이만큼 하나님과의 연결은 강해진다. 기도하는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다. 기도는 가장 강력한 영적 근육을 기르는 훈련이다. 기도 없이는 능력도 없다. 기도 없이는 권위도 없다. 기도 없이는 감동도 없다. 오직 기도하는 자에게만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을 맡기신다. 말씀을 준비하기보다 기도를 먼저 준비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권세는 준비된 원고가 아니라 준비된 마음 위에 임하기 때문이다. 그 마음은 오직 기도의 자리에서 다듬어진다. 이 세상은 점점 더 큰 소리를 내고 더 많은 것을 보여주려 애쓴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소란스러운 무대가 아니라 조용한 골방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을 아침 기도에서 배웠다. 아침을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은 하루를 능력으로 살아간다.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날의 계획을 올려드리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그 하루는 다르게 흐른다. 수없이 많은 아침에 이것을 경험했다. 기도는 시간을 소모하는 일이 아니다. 기도는 시간을 축복하는 일이다. 기도는 일이 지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 일하시도록 내가 잠시 멈추는 것이다. 기도는 하루를 거룩하게 여는 하늘의 열쇠다.
내가 능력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기도를 가르치셨다. 내가 성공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순종을 가르치셨다. 내가 영향력을 원했을 때 하나님은 골방의 은밀함을 주셨다. 비로소 알게 되었다. 그 골방이야말로 능력이 시작되는 자리였다는 것을. 기도 없는 능력은 없다. 기도 없는 하루는 없다. 기도 없는 교회는 없다. 기도는 곧 능력이다. 왜냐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되기 때문이다. 나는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무릎에서 연다. 그리고 거기서 세상의 어떤 힘보다 강한 하나님의 손길을 느낀다. 이것이 기도와 능력이 함께 가는 길이다.
기도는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기도는 손을 모은 그 순간이 아니라 기도 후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로 완성된다. 나는 오랜 시간 무릎으로 울며 하나님께 나아갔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내 삶 전체를 요구하셨다. 기도는 점점 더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에 귀 기울이게 만들었다. 종종 이 기도의 자리가 나를 부서뜨리는 자리가 된다는 걸 느꼈다. 기도하면서 내 자아가 꺾였고 내 계획이 무너졌고 내 안에 불순물이 드러났다. 그러나 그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은 내 삶 속으로 들어오고 있었고 내 삶은 더 깊이 하나님께 헌신되고 있었다. 말로만 드리는 기도보다 삶 전체로 드리는 기도를 원했다. 하나님, 내 입술뿐 아니라 내 걸음도, 내 시간도, 내 선택도 당신을 향하게 하소서. 그것이 참된 기도의 완성이라 믿었다. 기도를 단지 영적 습관이라 부르지 않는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선언이라 부른다. 기도는 내 삶을 쪼개어 드리는 예배이고 내 하루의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결정이다. 기도하면서 내 자신을 내려놓는 법을 배웠고 기도하면서 세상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더 귀히 여기게 되었다. 이 모든 것이 기도의 열매였다. 기도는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통로였다. 사람들은 기도를 은혜를 받기 위한 수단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나는 이제 안다. 기도는 내가 변화되기 위한 불이다. 그 불에 내 자아가 태워지고 내 뜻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성품이 스며든다. 설교자로 살았지만 많은 시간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고자 애썼다. 그리고 마침내 알게 되었다.
진짜 설교는 기도로 준비된 삶에서 나오는 것이며, 진짜 사역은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 기도는 삶과 분리되지 않는다. 기도는 곧 삶이다. 기도는 나의 선택이 되고, 나의 순종이 되고, 나의 헌신이 된다. 그래서 기도로 시작한 인생을 기도로 끝내고 싶다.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바란다. 기도는 단지 말이 아니었다. 기도는 나였다.